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삼TV의 민영삼입니다. 29명의 안타까운 희생자가 발생하고 또 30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제천 화재 참사를 두고 여야가 꼴불사납게 정쟁을 하고 있습니다. 희생자의 넋을 이루고 또 유가족을 위로하기 위해서라도 정쟁이 빨리 끝나기를 바랍니다. 여당은 입이 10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무조건 잘못했다고 그러고 정말 발화 원인이 어디 있는지, 또 초동 구조는 세월호처럼 미흡하지 않았는지 철저하게 따지는데 협조하고 그 다음에 제도적 개선을 통한 재발 방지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뭉구적거린다고 뭉개고 넘어간다고 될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야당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정치 공세의 호기로 삼아서 무작정 공세하는 것도 희생자와 유가족들에게 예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 측의 주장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이 세월호와 똑같다는 초동구조의 미흡, 이 부분을 야당이 집요하게 지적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관심도 있고 또 유가족들의 항변이 있기 때문에 제천 시민을 비롯한 많은 국민들이 안타깝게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천은 지금도요, 곳곳에 추모의 현수막 플랜카드가 걸려있고 지금 21일 화재 발생 이후에 24, 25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물의 영결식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26일 4명의 희생자가 아마 발인식을 갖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찌 보면은 상중기간입니다. 제천을 비롯한 온 국민의 애도 속에 정말 억울하게 초동구조의 미흡으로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초동구조의 미흡으로 2층 사우나실에서 정말 순식간에 어이없는 희생을 당한 20여 명의 그런 할머니 여성분들, 특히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추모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사진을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가 송년음악회에 참석을 하셨더군요. 환하게 웃으시면서 손을 번쩍 들어서 관객들에게 흔들면서, 특히 김정숙 여사의 옷은 빨간색 정장이시더군요. 지금은 30여 명의 또 한 5, 60여 명의 사상자가 난 제천 화재 참사에 지금 상중으로서 제천 시민을 비롯한 온 국민이 애도하고 있는 기간인데, 과연 대통령의 그 일정이 국민들의 정서에 부합된 것인지 좀 따져볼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김정숙 여사의 그 빨간색의 드레스 코드는 아주 부적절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장에 와서 립싱크하고 있네, 쇼하고 있네, 대통령의 면전에서 울부짖었던 유가족들의 통곡과 오열을 생각하면 김정숙 여사의 빨간색 정장의 음악회 참석은, 그리고 환하게 웃는 두 분의 모습은 아주 부적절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와대 참모들 일정 잘 짜십시오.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흘렸던 눈물이 진정성이 있는 건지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김정숙 여사의 드레스 코드와 환하게 웃는 그런 음악회 참석 모습은 국민 정서와 제천 희생자의, 제천 유가족의 정서와는 아주 동떨어진 것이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첨언을 하자면 제가 김정숙 여사와 문재인 대통령 부부를 개인적으로 폄훼하거나 조롱하고 싶은 뜻이 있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대통령으로서 대참사를 앞두고 상중 기간에 과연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인지, 대통령이 울먹였다는 박수현 대변인의 그 SNS 글이 거짓인지, 안전사고를 당한, 재재난에 당한 국가 최고 지도자로서의 일정이 온당한 것인지 비판적으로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은 재발 방지를 위해서 정말 국회는 국회대로, 행정부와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제도적 개선을 하고 먼저 위로하고 우리가 애도기간, 추모기간을 갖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적절했습니다. 더더구나 빨간색 드레스코드, 제 눈에만 어울리지 않았다고 보였을까요?
지금 안전사고가 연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낚싯배 충돌사고로 대통령께서 안전센터에, 청와대 안전센터에 새벽에 나가셨지 않습니까? 그 뒤로 변한 게 뭐 있습니까? 날만 새면 일어나는 공사 현장의 추레인, 고공 추레인 추락사고. 지금 몇 명이 희생당했습니까? 사망했습니까? 그리고 이 제천 대참사 기간에도 수원의 광교 현장에서 대형 또 화재가 발생해서 한 명이 안타깝게 사망하고 10여 명의 부상자가 났습니다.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 그리고 청와대 참모들 그리고 여당 안전사고 대책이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세월호와 똑같다라는 야당의 주장에 귀 기울여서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운영 지지율이 70%대, 60% 후반대 고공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도 많은 분들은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취임 초부터 문재인 대통령이 소통의 행보를 보이고 박근혜 전 대통령의 기저효과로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봅니다. 그렇지만은 이벤트식 행정, 쇼통, 보여주기식 그걸로는 이 지지율 유지하지 못할 것입니다. 청와대 참모들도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재재난사고 국정운영에 있어서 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국정운영 사실상 이루어진 게 뭐 있습니까? 제대로 한 게 뭐 있습니까? 외교는 중국에 가서 그 망신 수모 굴욕 외교를 하고 혼밥을 하시면서 청와대 참모는 뭐 13억 중국인과 혼밥했다고 국빈 방문한 대통령이 일정 짜지도 못하고 10개 중에서 8개를 혼밥했다라는 이런 치욕적인 외교 일정을 가지고도 외교 성과가 있었다고 자랑하는 청와대 참모들, 외교 성과를 홍보하라고 하는 대통령의 그런 언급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신문 보도에 의하면은 중국은 다시 한국의 단체 관광객을 금지시켰다고 합니다. 이것이 진정 외교 중국 국빈 방문의 성과입니까? 안보는 어떻습니까? 운전대론. 운전대 잡을 힘도 없으면서 운전대론을 내세워서 한미 동맹의 균열만 가고, 평창올림픽이 중요하지만은 동맹과 충분한 논의 없이 한미연합훈련 중단 가능성을 요구하고 중단을 요구하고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안보정책도. 국내 경제정책 어떻습니까? 집값 잡힙니까? 집값은요, 내가 5억짜리 집을 샀는데 아무리 떨어져도 내가 무리해서 그 5억짜리 집을 샀더라도 그 가격이 떨어지면 그 본전을 생각해서 집을 팔지 않습니다. 정말 경제관료들 알고도 하는 건 전 납득이 안 갑니다. 그리고 사실상 집값 문제는요, 어찌됐건 고생해서 15평짜리, 18평짜리 집 갖고 있는 이분들이 21평, 25평, 32평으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이 길을 지금 막고 있는 주택정책이라고 정말 지금 토로를 하고 있습니다. 청년 일자리 정책, IMF 이후에 청년 실업률이 지금 가장 높지 않습니까? 지표상으로. 최저임금을 급격히 인상해서 오히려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고용절벽, 일자리 절벽, 심지어는 알바자리도 절벽 현상이 오고 있습니다. 이런 난마처럼 얽혀있고 풀리지 않은 국정을 놔두고 그런 쇼 정치로 해서는 지지율 오래 가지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정말 다시 말씀드리지만 직접 민주주의, 국민청원 할 것이 있고 국회가 할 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신문고, 국민청원 제도, 직접 민주주의 제도는 입법, 사법, 행정부 권력을 다 갖고 있는 왕정체제에서 있었던 억울한 백성의 관료들의 길에 막혀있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한 제왕적 왕의 시혜적 정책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입법, 사법, 행정을 다 갖고 있는 제왕적 문재인 대통령입니까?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직접 민주주의의 오류를 버리고 대의민주주의 정치, 국회, 민의를 대변하는 국회의 중요성을 국회와 협치하는 그 길이 올바른 국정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안전사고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가 지금 내놓은 대책이 뭐가 있습니까? 낚싯배 사고, 제천 화재 참사, 연이어지는 크레인 현장, 건설 현장, 엊그저께 수원 광교에서의 대형 화재. 다시 한번 문재인 대통령과 참모들의 대오각성을 촉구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